네, 세 번째 시간입니다. 1주차 세 번째 시간. 누가복음 13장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에 대하여 주님은 사실 여기서 일반 사람들에 대해서 1절에서 5절까지 말씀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종교인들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종교, 일반 사람들, 일반 대중이 가지고 있는 생각. 그 다음에 종교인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주님은 또 바리새인들에게 또 특별히 또 말씀하고, 종교인들 중에서도 율법으로 사는 바리새인들에게 대해 말씀하시고, 그리고 헤롯에게 말씀하셔요. 가서 헤롯에게 전하라. 주님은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헤롯에게도 설교해 주셔요. 그런데 이 많은 대상들이 실은 우리입니다. 우리가 어떨 때는 종교인이고, 우리가 어떨 때는 그냥 세상 사람과 똑같이 그리스도 앞에 서게 되는 거고, 우리는 어떨 때 그 바리새인으로 우리 자신을 간주하고 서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떨 때 우리는 헤롯처럼 사실 주님을 해하고 거부하는 존재로도 있기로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누가복음 13장은 사실 우리 존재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직도 우리 속에 남아있는 어떠한 그 주님을 대하는 우리의 옛 아담의 모습들이 어떻게 처리되어야 되는가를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또 다른 면에서 이야기하면 한 절 한 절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어떻게 만나야 되는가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는 거죠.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을 죽였는데 너희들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와 같이 죽으리라. 회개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을 열매 맺게 하신다는 거예요. 세상이 우리를 죽여도 죽임이 우리를 패배시키지 않는 승리의 삶으로 가져가시는 거죠. 빌라도 이상의 그리스도를 참 통치자로 만나야 된다는 걸 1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그분의 왕국으로 오라는 거예요. 빌라도의 왕국에서 그리스도의 왕국으로 오라. 그 다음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18명이나 죽지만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 그분과 함께 그분의 무너지지 않는 망대, 그분의 무너지지 않는 그분의 타워 안으로, 말씀의 탑 안으로 우리를 오라고 권면하고 계세요. 또 우리의 회개가 되시는 그리스도, 그분이 오셔서 회개하셨어요. 그리스도는요, 하나님께로 보내진 아들일 뿐 아니라 그리스도는 인간으로 태어나서 인간을 대표하여 하나님께 회개하신 분이세요. 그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그분이 제물이 되셨다는 게. 그러니까 그리스도께 죽으실 때 나의 육신에다가 죄를 담지 마세요. 나는 의롭고 나는 억울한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제물이 안 되시는 거잖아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죄악을 졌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은 우리를 대신하여 회개하신 거예요. 회개할 게 없는 분이 회개를 하신 이유 것이고 회개하셔야만 해요. 왜 회개하셔야만 돼요? 그러니까 그분은 나의 회개, 나의 존재가 돼주셨기 때문에 실은 그리스도의 회개 안에서 내 회개도 같이 들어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으로서 회개하시고 그리스도가 인간으로서 회개하신 게 이게 두 개가 다르죠. 그리스도가 하나님으로서 회개, 즉 마음을 바꾸셨다는 것은 율법으로 대하던 것에서 이제 마음을 바꾸셨어요. 그래서 율법으로 대하면 아우 너는 내 백성이 아니야, 너는 내 아내가 아니야, 너는 내 자녀가 아니야, 너는 더 이상 내 언약의 백성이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건데, 그래서 주님이 야 네가 바꿔, 그럼 내가 바꿀게. 이게 율법이었어. 네가 바꿔, 네가 순종해, 네가 계명을 지켜, 그러면 나도 너를 축복하마. 그게 율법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체제로는 인간을 얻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옛 아담 안에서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순종하는 존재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꾸셔. 하나님 마음을 바꾸셔요. 그럼 네가 안 되지. 그러니까 내가 바꾸마. 내가 마음을 바꿔서 내가 너한테 가마. 내가 먼저 은혜를 베풀고, 내가 먼저 사랑을 베풀고, 내가 먼저 한량없는 긍휼을 베풀어. 이제는 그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까지 주고, 이것을 거부하는 것을 죄로 내가 삼음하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새롭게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으로서 그분이 그분의 마음을 바꾸시는 회개를 하셨고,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가 하지 못하는 회개를 그분이 그분 안에서 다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회개를 발견해 나가는 것이 일생의 일인데, 진짜 참 회개는 매일매일 우리의 불신과 교만을 하나님 앞에 되돌리고, 또 우리의 사랑 없음, 새계명 사랑하라고 주셨으니까 사랑하지 못하는 연약한 본성을 하나님 앞에 늘 회개하며 나아가는 게, 그러면서 주 예수님 안에서 그분을 발견하는 것이 회개의 전 과정인 것이죠. 주님은 <clears throat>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분 왕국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것을 가리켜요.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 주님께서는 13장 6절에 이의 비유로 말씀하시되, 누가복음 13장 6절에 이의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더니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무화과 나무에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데 얻지 못했대요. 그리고 주님은 이의 비유로 말씀하시되, 그때 이해라고 해서 앞부분 얘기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앞부분은 뭐예요? 그냥 일반 사람들이어서 예수님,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 죽였어요. 그 예수님께서 야, 너희가 그 사람들이 너희보다 더 큰 죄인이라 죽은 게 아니야. 너희도 회개해야 하는 거야. 모든 인간은 사실 그러한 멸망의 운명을 다 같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단지 육신적인 사고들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궁극적인 존재가 맞아야 될 영원한 사망과 죽음에 대한 것을 주님이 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에 말씀하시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에 말씀하시되 무화과 나무 심었는데 열매를 못 얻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야, 너 빌라도가 딴 사람 죽인 거 그것만이 문제가 아니고 너 자신이 열매 맺지 못하는 것에 대하여 내가 말한다는 거죠. 그럼 무화과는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사실 무화과의 열매는 선행이고 포도 열매는 교통이에요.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면 상수리 열매는 믿음인 거예요. 강인한 믿음인 거고요. 그런데 이의 비유로 말씀하시되 이 이야기가 뭐예요? 다른 사람의 죄, 다른 사람의 재앙에 대하여 주님 말씀하시는 것은 네가 지금 그거에 대해 선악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 긍휼이 필요한 것인데 이 긍휼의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무화과의 열매는, 작은 열매는 길가에 심겨진 나무니까 포도하고 다르잖아요. 무화과는 그 어느 길에서도 심겨져 있으면 누구든지 그 열매는 먹을 수 있는, 가난한 사람도 그냥 먹을 수 있는 과일 열매잖아요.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나무예요. 만인을 사랑으로 섬기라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세우셨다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러한 운명 아래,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운명 아래 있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지금 뭘 걱정하라는 거예요? 네가 열매 맺지 못하는 거를 걱정해야 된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계신 이게 실은 전체에 주시는 말씀이에요. 앞에 빌라도에 의해서 죽은 희생당한 사람이 있어요. 그럼 그들이 죄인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그 희생당한 사람들에게 네가 무화과 열매로 갔냐는 거예요. 무화과 열매로, 선행으로. 또 실로암 망대로 무너져 죽은 사람들이 있어요. 가장들도 죽었을 테니까 가족들도 과부가 되거나 또 거기에서 다치거나 고아가 된 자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들에게 선행의 무화과 열매로 다가가느냐라고 얘기를 하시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이 다음에 무화과 나무의 비유는 우리에게 그러한 열매가 있느냐 얘기를 하시는데, 그러한 열매를 근데 그 자체로 우리가 내지 못해요. 왜냐하면 본성적으로 우리는 무정하고 또 율법을 받아서 율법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그래요. 죄를 지었으니까 고난받는 것이지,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주님은 오히려 이것을 우리에게 거꾸로 묻고 계셔요. 지금 우리 운명을 <laughs> 걱정해야 될 때예요. 나는 그리스도하고 하나가 되는가? 이렇게 해서. 그런데 주님이 이의 비유로 말씀하시되 이렇게 하면서 회개하라, 그렇지 않으면 망하리라 하고 이의 비유로 말씀하셨다 하는 이야기를 통해, 아, 우리가 그리스도께 오면 우리가 망하지 않는 방법이 있다는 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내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반드시 나에게 정해놓으신 그분의 목적과 뜻을 이루고 가는 것. 그것도 이제 우리 생각만으로 어떤 구성되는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분의 방법은 너무 신기하니까, 어떤 분이 일찍 그리스도의 은혜와 생명 안에 있는 분이 일찍 세상을 떠나시긴 했는데 이해할 수가 없죠. 하나님 왜 일찍 데려가셨습니까? 그러나 그것조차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열매 맺음이 그분 삶에 있었겠죠. 물리적으로 시간을 오래 산 사람보다도 더 풍성한 열매가 있었겠죠. 그래서 무화과가 열매를 맺지 못했는데 이제 주님께서는 이 무화과가 열매 맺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계셔요. 그래서 주님께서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 지기한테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겠느냐 하면서 찍으려고 하니까 포도원 지기가 나서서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주위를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사실 주님께서는 망할 대상에 와서 오셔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가 살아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인 것이죠. 열매 맺을 운명에게 와서 그리스도가 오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가 일하신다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여기에서 보면 이제 무화과가 열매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 이야기는 마태복음, 마가복음에 나옵니다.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들어갈 때 무화과 나무 열매가 없은 거는 그거는 무화과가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없고 무화과의 때가 아니어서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무화과는 이제 초봄에 작은 열매가 맺기 시작하고 여름이 되면 풍성한 이 그 과실을 맺는데 무화과는 항상 열매하고 잎사귀가 비례해서 이렇게 자라나거든요. 거의 유일한 나무에 속해요. 그런 나무. 그런데 잎사귀가 크니까 열매가 없을 땐 작아야 돼요. 근데 잎사귀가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잎사귀가 작아야 하는데 왜 잎사귀가 크냐는 거예요. 그때. 그러니까 무화과 열매가 없어야 될 때에는 잎사귀가 작아야 하죠. 근데 가서 없는 거예요. 심지어는 작은 열매, 요만한 열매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잎사귀는 커요. 그건 큰 열매가 맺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예수님을 상대로 사기친 무화과 나무죠. 엄청난 변종이죠. 그래서 이 마가복음의 무화과 나무는 변종을 가리키는 거고, 이 누가복음의 무화과 나무는 변종이라기보다도 나무가 정상적 기능을 현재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심고 나서 3년째가 되면은 열매가 맺어져야 되는데 3년째도 열매를 안 맺어서 3년째 첫 번째 왔더니 열매를 안 맺어. 그래서 4년째 두 번째 왔더니 두 번째 해도 열매를 안 맺어. 5년째 세 번째 해에 왔는데도 열매를 안 맺었다. 그 이야기예요. 근데 포도원 지기 포도밭에다가 무화과를 심었는데 무화과 나무는 뭐 웬만한 3층 건물 크기처럼 자라나요. 그런데 그 포도원 밭이 얼마나 그 아까운 땅인데 거기다 무화과 나무를 심었어요. 그리고 그게 확 자라버리면, 근데 열매는 없어요. 공간만 어마어마하게 차지하고 아무런 소산이 없게 돼 있고 이렇게 된 거죠. 여기에서 화면에서 이렇게 슬기로운 포도원 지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슬기로운 포도원 지기가 무화과 나무를 포도원에다가 두었다는 것 자체가 슬기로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주님이요, 지혜의 충만이시고 지혜의 원천이지만 제가 봐서는 우리가 한면으로 봤을 때는 세상적으로 말하자면 주님은 슬기로운 분이 아니세요. <clears throat> 주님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은 저를 또 위해서 그냥 그분 집에다가 심어놨어요. 그리고 그분이 저를 통해서 얼마의 손해를 보시든지 간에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결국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서 가장 우리 부모님들이 바보 같은 마음으로 자녀들을 사랑하듯 그 마음으로 우리를 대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포도원 주인이 아버지죠. 아버지 하나님, 포도원 지기에게 그리스도 예수죠. 그리스도 예수에게 이 무화과나무가 열매를 얻지 못하니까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와서 포도원 지기에게 심판의 말씀을 하시는 아버지에게 포도원 지기가 뭐라고 얘기해요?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주위를 파고 거름을 주겠나이다. 내가 거름을 주고 내가 보살피겠나이다. 이후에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한 과정이 있어요. 아버지가 아들을 보내 심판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들은 그 심판의 중보자로 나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방법입니다. 구원의 경영의 방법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심판의 언어가 우리를 향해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는 이 심판의 언어를 막는 분으로 우리에게 오셨어요. 실은 심판하시는 분도 그리스도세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모든 일을 맡겼기 때문에. 그러므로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맺지 않아서 거대한 그 포도원의 공간만, 포도 한 그루가 아니라 수백 그루 심을 수 있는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이 무익한 공간을 계속 두고 있는, 어떻게 보면 어리석어 보이는 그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에게 오신 그리스도인 거죠.
근데 이 포도원 지기, 포도원 일꾼이죠. 포도원 일꾼이 바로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래서 포도원 일꾼이신 그리스도가 이제 1절에서는 새로운 군주이신 그리스도께 와라. 그럼 빌라도에게 휩쓸려서 그 세상에 휩쓸려서 죽는, 우리의 제물도 흐트러지고 예배도 흐트러지고 그쳐지는 무익한 삶에서 주님이 열매 있는 삶으로 옮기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오셔서는 그분 밭에 심겨진 우리가 열매 없는 포도나무인데 그분이 일하시겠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는 그리스도가 아버지께 이야기를 합니다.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13장 8절에 보면은 오히려 포도원 지기가 아버지께 이르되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포도원 지기가 아버지께 이르되. 근데 13장 7절에 아버지가 포도원 지기에게 말하되 하는 것은 그냥 말하되예요. 근데 13장 8절에 포도원 지기가 이제 포도원 농장 주인인 아버지 하나님께 대답하여 이르되라고 하는 말은 이 누가복음 13장에 세 번 등장하는 ἀποκρίνομαι라는 단어예요. ἀποκρίνομαι. 이쪽으로 할게요. 헬라어 ἀπο는 확실하게, 철저하게라는 뜻이죠. κρίνομαι는 판단하다라는 얘기예요. 선언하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ἀποκρίνομαι 무슨 말입니까? 포도원 지기가 포도원 주인한테 ἀποκρίνομαι 했어요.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저도 섬기는 분들이 있는데 너 왜 그렇게 일을 못해 그랬을 때 제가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돼야 되는데, 지금 포도원 지기는 거꾸로 주인에게 ἀποκρίνομαι, 이거는 법정적인 언어예요. 선언하는 거예요. 이렇게 뭐 판사가 판결을 선언한다든지 뭐 변호사가 변론을 하면서 이 사람은 무죄입니다 이렇게 선언을 할 때 그 선언의 말이에요. κρίνω라는 게 판단한다는 거고 ἀπο는 확고하게라는 얘기. 그러니까 포도원 지기가 확고하게 아버지께 이야기를 하는, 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 포도원 지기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러고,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러고, 아버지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고, 아버지의 사랑을 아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고 아버지의 충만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분이 아버지의 모든 것에 순종한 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아버지는 아들에게 말하는 거고 아들은 오히려 아버지에게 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로 인하여 강력한 변호의 말로 확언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두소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그리스도가 일하실 거니까. 그래서 우린 열매 없는 나무인데 13장 8절에 보면 이제 그리스도가 일해요. 그래서 첫째, 내 주위를 파고, 주님 우리 주위를 파죠. 환경을 파고 내 존재를 흔드셔요. 그래서 그분을 발견하게 하시고 거름을 주리니 이렇게 얘기를 해요. 거름은 뭐예요? 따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오리겐은 이것을 그리스도의 사랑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사랑으로 우리를 이 소위 발효시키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따뜻한 기운이 나오게 한다는 거예요. 거름을 두면은 그 거름이 퇴비가 되는 그 과정에 있어서 열도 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따뜻한 거름이라는 말에 누군가가 죽어지고 누군가가 재가 되고 누군가가 쓰레기처럼 버려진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가 여기서 포도원지기로 계시면서 내가 주위를 파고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그분이 일하시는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거름을 주고 이렇게 얘기했을 땐 결국에 그리스도의 버려짐과 죽음이 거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일하시는 것인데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일하는 거죠. 3년에 왔다는 것은 이제 언제 온 건가요? 아담이 범죄해서 하나님이 첫째 왔잖아요. 그래서 첫 해에 오신 거죠. 두 번째, 노아를 통해 오셨잖아요. 세 번째, 율법을 통해 하나님이 한 번 더 오셨잖아요. 그러나 이스라엘이 이를 지키지 못한 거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범죄한 아담에게 제일 첫 번째 와서 하나님 창세기 3장에 복음을 주시고 열매를 기다렸으나 얻지 못했고, 노아를 통해서 새 민족을 세우셨으나 그러나 얻지 못했고, 아브라함의 그 후손들도 결국에 애굽에 가서 종살이하면서 모세를 통하여 또 한 번 오셨으나 진정한 무화과나무가 되지 못했죠. 근데 사실 구약은 인간의 힘으로 스스로는 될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이 일하심으로 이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결국 이르되 그대로 두소서, 내가 주위를 파고 거름을 주리니, 그분의 사랑의 거름, 십자가의 죽음의 거름으로, 그리고 부활의 따뜻한 사랑 안에서 우리를 소생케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사실 이 거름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또 반대로 적용을 하면, 반대라기보다도 이제 연관된 짝으로서 동전의 앞뒷면으로 적용을 하면, 그리스도 그분이 이 세상 안에서 버려지는 거름이 됐다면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거꾸로 거름처럼 거름의 기능을 하셨으나 거름이 아니라 그분이 내 보화가 되고, 빌립보서 3장에 그리스도 예수를 이제는 나의 보물로 얻고 그리스도 예수를 나의 소유로 얻으며 세상의 모든 것을 거름으로 삼겠다고, 오물로 삼겠다고 바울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무화과 나무가 열매 맺기 위해서 거름이 주어지는 것은 내 측면에서는 이 땅에 있는 것들을 거름처럼 생각하는 게 필요해요. 그리스도를 보물처럼 생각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셔요? 이후에 만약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했어요. 아버지가 3년을 와서 아들을 보내, 사실 구약에서 아들을 보내서 창세기 3장에 오셔서, 그리고 아들을 보내 노아의 방주 안에서, 그리고 아들을 보내 모세와 율법 안에서 이스라엘을 얻고자 했으나 이스라엘은 거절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3년이 지나서 제4년째에 성육신과 그분의 33년의 인생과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모든 믿는 자들의 심령에 다시 임하시는 이 전 과정, 하나님의 경륜, 이 과정, 하나님의 경영, 이 과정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일하심으로 무화과나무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거예요. 결국 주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하고 그분의 밭에 심겨져 있는 무화과나무임을 보라는 것이고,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는 자들에게 어떠한 선행의 열매, 사랑의 열매, 긍휼의 열매도 주지 못하는 존재임을 보고 우리 주위가 파져야 하고, 오히려 거꾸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거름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분이 일하신다고 이야기를 해요. 거꾸로 나는 심판받아야 되나? 아포크리노마이, 포도원 지기가 오히려 아버지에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건 그분이 우리 중보자가 되시는 거고, 그분은 죄 없는 분이실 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 죄 없는 분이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그렇게 얘기해요? 아무리 죄 없다고. 그 인간은 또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그런데 그분은 인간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 자체이시잖아요. 그러니까요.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이 사람을 책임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13장 9절에 이후에 열매가 좋지 아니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라 한 거예요. 이게 엄청난 말씀인 거예요. 왜냐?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안 그러면 찍어버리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이제 누가 일합니까? 내가 일합니까? 그리스도가 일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가 일하시면 어찌 열매가 안 맺히시겠어요? 그리스도가 일하신다고 하니까 얼마나 안심이 됩니까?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약속했어요. 내가 열매를 맺게 하겠다고. 그럼 우리의 믿음은 뭐예요? 그리스도가 일하실 것을 믿는 믿음이고 그리스도가 나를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실 거라는 걸 믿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과 사역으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들께 제가 권면합니다. 진실로 그리스도가 일하시고 그리스도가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신뢰하고 붙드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리스도가 일하셨는데도 어찌 열매가 없겠어요?
물론 그리스도가 일하시는데도 열매가 없을 수 있는 그 상태, 조건에 대하여 히브리서 <laughs> 기자가 얘기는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10장에 가보면 어린 양의 우리를 구속하는 피를 부정하게 여기고 은혜의 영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아들을 매일매일 거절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 일부러 그리스도를 난 필요 없어, 난 그리스도가 싫어, 이렇게 살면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 주님의 일로 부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어찌 그러한 마음으로 살겠어요? 만입을 가지고 주 예수를 찬송해도 부족한 것이죠. <clears throat> 정말 이 무화과 나무 비유를 통해 진짜 감사해요. 하나님 앞에. 마태와 마가에 있는 무화과 나무 비유에서는 옛것이 잘라지고 처리돼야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니까 그 일은 진짜 일어나야 돼요. 그런데 누가복음에 있어서는 이제 그분에게 심겨진 무화과 나무인데 우리가 자라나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런데 그분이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일하시는데 이제 어찌 그게 없겠어요. 매일매일 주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생명이시라는 거. 이 부분을 이제 저희들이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분의 집인 거죠. 그래서 그분의 집 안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 그 다음에 주님께서는 이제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제 또 다른 그분의 치유가 적용돼야 될 거를 보여줘요. 이제 우리는 그분이 일하시니까 우리는 이제 그분 안에서 그리스도를 안식일로 누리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안식이면 안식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안식이라는 본질, 그 쉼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발견할 수 있고, 그분은 안식일 자체이세요. 매일매일 그분은 나의 안식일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인생은 고난 일들이죠. 계속 그리스도 없이는 다 사실 고난 일들이 많죠. 월요일도 고난이라 화요일도 고난이라 이렇게 또 실제 일과 또 직장이나 가정에 여러 문제들이 있고 하면 고난 일들이죠. 그러나 그리스도가 안식일이 되셔서 나의 고난일 속에 안식일이 있게 하시는 것이죠.